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2018년 고2 9월 모의고사 21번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문장부터 중요한데요. What부터 in education까지를 묶어주시고요. 여기까지. 그래서 what절 자체가 주어가 된다. What절은 이렇게 묶어서 뭐 뭐 하는 것, 뭐 보통 이렇게 해석을 한 다음에 해석을 통해서 익혀둬야 된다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이제 우리가 필요로 교육에서 필요로 하는 것은 이렇게 주어가 what절이 되었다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필요로 하는 것은 측정도 아니고요, 책무성도 아니고 이 책무성이라는 건 그냥 책임 같은 걸 말하는 겁니다. 책임질 수 있는가를 물어보는 거, 이게 책무성. 뭐 대충 너무 깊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 그 다음에 표준 이런 것들이 아닙니다. 이런 게 아니라고 했으니까 이게 이렇게 중요한 단어들은 아니에요, 내용상. 이렇게. While these can be useful tools for improvement. 자, 이런 것들이요. 이런 것들은 위에서 말했던 이런 걸 말하는 거죠. 이런 걸 말하는 거고요. 이런 것들이 can be useful tools for improvement. 그러니까 향상을 위해서는 유용한 도구가 될 수는 있겠으나 they should hardly occupy center stage요. 이 occupy라고 하는 것은 차지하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center stage, 중심적 위치, 즉 중요한 위치를 차지해서는 안 된다. should hardly는 should not이랑 거의 같다고 보시면 돼요. hardly는. 오케이. 우리의 초점은요. 그 대신에, 그러니까 여기가 아니고요. 여기가 아니고 그 대신에 어디로 가야 되냐면 making sure that that 이하를 보장하는 것에 있다라는 거죠. 자, 뭘 보장하는 거냐면 we are giving our youth an education. 우리가 우리의 아이들에게 교육을 준다는 것을 보장해야 된다. 어떤 교육이죠? That is going to arm them to save humanity. 말이 조금 어려운데 일단은 이 arm이라는 단어는 팔이란 뜻이 당연히. 근데 준비시키다. 원래 이제 arm이 arm 다음에 s가 붙으면은 이제 무기란 뜻이 또 있어요. 무기. 그래서 이제 동사로 쓰이면 무기를 주어주다, 쥐어주다, 뭐 이런 뜻. 그러니까 to save humanity, 그들에게 인류를 지킬 수 있는 그런 무기를 주는 것, 즉 준비를 시켜줄 그런 교육을 제공해 주는 것을 보장하는 데 초점을 맞춰줘야 된다. 그러니까 뭔가 막 측정하고 책임감을 길러주고 뭐 표준을 주고 이런 것들보다는 인류를 지키도록 아이들을 좀 준비시켜줘야 된다 이런 뜻이죠. 예. arm 다음에 to부정사 나온 거 문법상 잡아두시고요. 여기 준비시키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당연히 prepare 정도로 바꿔 쓸 수 있겠죠. 그죠?
그다음 we are faced with unprecedented perils. 이 unprecedented라는 건 전례가 없는, 단어 좀 어려우니까 알아두시고 peril은 위기란 뜻입니다. 위기. Crisis. 이거랑 동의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Okay, crisis. 그리고 be faced with가 되면은 뭐뭇에 직면하다라는 뜻이죠. 예, 요거는 요것도 좀 중요한데 be faced with를요 바꾸면 그냥 face예요. 예, 알아두세요. 그냥 face가 되면, 능동태로 되면 뒤에 전치사 안 붙어요. 똑같은 뜻인데 be faced가 되면 뒤에 with란 전치사가 붙습니다. 이렇게 알아두시고 똑같은 뜻이에요. 직면하다 이런 뜻이고 우리는 전례 없는 위기에 직면해 있고요. 그리고 이러한 위기들은요 are multiplying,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pushing at our collective gate. Pushing에서 이제 밀어붙이고 있다. 우리의 집단적인 공동체의 문을 밀어붙이고 있다. 이 공동체의 문을 밀어붙이고 있다는 것은 우리를 위협하고 있다는 거. 문을 열고 우리가 막고 있는 문을 열고 들어오려고 하고 있다. 전례 없는 위기가 이런 뜻이죠. 그래서 우리는 뭐 해야 되냐면요. Bolstering, 강화시켜야 합니다. 커리큘럼, 교육과정을. 자, 일단 강화시키다, bolster 대신에 reinforce는 꼭 알아두세요. 중요한 단어입니다. Reinforcing 이 정도. 오케이. 어떤 교육과정을 강화시켜야 되는데 어떤 교육과정이냐면 help young people mature 나왔죠. Help는 준사역 동사로서 뒤에는 to부정사가 나옵니다. 자, 그러나 to를 생략할 수 있는 거죠. 오케이. 자, 그래서 젊은 이들이 mature이라고 하는 것은 성숙해지다라는 뜻입니다. 성숙해지다. Into ethical adult이요. 도덕적인 인간이에요. 윤리적 인간, 도덕적, 윤리적 이런 뜻이죠. 이런 인간, 이런 성인으로 성숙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커리큘럼이 되겠죠. 근데 또 어떤 성인이냐 하면 feel a responsibility to the global community. 이 전 세계의 커뮤니티, 지구 공동체에 책임감을 느끼는. 그러니까 아이들이 단순히 공부만 잘하고 이런 게 아니고 아까 뭐라 그랬죠? 인류애를 구할 수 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뭔가 공동체로서 책임 있는 그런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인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커리큘럼을 만들고 강화시켜야 된다. 이런 얘기죠. 너무 공부 공부만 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예요. Without the sense of responsibility, 이러한 책임감이죠. 책임감 없이는 we have seen 우리는 that 이하를 많이 보았다. That 이하가 뭐냐 하면 많은 talented individuals, 재능 있는 사람들이죠. talented individuals, 재능 있는 사람들이 give in to, 뭐뭇에 굴복하다라는 뜻이죠. give in to, 뭐뭇에 굴복하다. 이거는 surrender. 여기 단어 변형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알아두시고요. 그렇죠? surrender, 굴복하다라는 뜻이죠. To their greed and pride. 뭐죠? 그들의 어떤 욕심과 자만심 이런 것들에 굴복을 하고 그리고 this 이것이 가리키는 것은 앞에 있는 문장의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많은 재능 있는 사람들이 뭔가 그 인류애를 발전시키고 구하고 그 다음에 지구촌을 의 어떤 책임 있는 그런 일원이 되기보다는 자신의 욕심과 자만심에 굴복해서 경제, 그 다음에 환경, 생태계, 그 다음에 entire species, 전체 종들을 파괴하는 것을 많이 보아왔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이거 약간 좀 문장이 이상하게 쓰였는데 이건 이게 한글을 좀 읽어봐야 돼요. 많은 재능 있는 개인들이 이러한 책임감 없이, 이러한 책임감 없이가 해석이 여기 앞에 있는데 이건 해석이 이렇게 돼 있죠. 그들의 탐욕과 자만심에 굴복해. 그래서 그것이, 그리고 그것이, 그러면 여기서 이제 그리고 그것이 가리키는 것은 이거죠. 그쵸? 앞에 있는 문장의 내용을 말하는 거죠. 생태계를 파괴하는 것을 보아왔다라는 뜻이 되는 거고요. 자, 여기서 어법 변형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And this를 합치면요. 이걸 합치면 which가 돼야 됩니다. 이거 꼭 알아두셔야 돼요. 이렇게 이 콤마를 찍고 앞에 있는 문장 전체를 받기 위해서 계속적 용법의 관계대명사 which를 쓰는 경우가 있죠. 지금과 같은 경우가 딱 그런 경우죠. 오케이? 이 this가 가리키는 건 앞에 있는 문장이에요. 책임감 없이 그냥 자신의 탐욕과 어떤 자만심에 굴복한 거. 그걸 많이 봐왔고 그것 때문에 예, 이런 것들이 다 파괴가 되었다 이런 얘기죠. 요거 바꿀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and가 있으면 this고요. and가 없으면 which로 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 문장. While 여기서 while은 뭐뭐 하는 반면에 뭐뭐 하면 안 되지만 뭐 이런 뜻이죠. 네, 그래서 we certainly should not abandon. 그러니까 이게 while 뒤에 not이 있기 때문에 이게 있기 때문에 뭐뭐 해서는 안 되지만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는 분명히 <clears throat> should not abandon effort. 어떤 노력들을 포기해서는 안 되지만 이게 단념하고 포기하는 거죠. 이거 give up이죠. give up. 무슨 노력이죠? To develop standard in different content area. Context area, 아, content area죠. 다양한 어떤 내용적인 측면, 이건 이제 커리큘럼을 말하는 겁니다. 교육의 커리큘럼의 측면에서 다양한 내용적인 측면의 그 standard, 기준을 개발하는 것을 이런 노력을 당연히 포기해서는 안 된다. 계속해서 개발을 해야 된다. 당연히 교육 커리큘럼을 개발해야죠. 그렇죠?
근데 우리는 또한 strengthen, 강화시켜야 된다. 이거 strengthen 아까 bolster 나왔었죠. 이 bolster, reinforce까지 해서 세 개 동의어 알아두시고요. The STEAM subject. 이 STEAM subject는 science, technology, engineering, mathematics를 말하는 거죠. 이런 것들도 강화시켜야 되지. 막 그러니까 이거는 과학, 뭐 기술, 엔지니어링, 뭐 수학 이런 거잖아요. 그렇죠? 이런 것들도 당연히 커리큘럼을 강화시켜야 하지만 우리는 또한 take seriously our need for an education centered on, centered on은 앞에 나와 있는 education을 꾸며주는 거죠. 그러니까 지구촌의 책임감에 어떤 그 중점을 둔 그러한 교육에 대한 우리의 필요성도 심각하게 생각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진지하게 받아들이다. 뭐 이렇게 take seriously는 해석이 돼요. 그러니까 중요한 말은 이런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커리큘럼 자체를 포기할 수는 없지만 거기랑 비슷하게 이것도 해야 된다. 책임감을 길러줘야 된다는 거죠. If we don't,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으면요. If we don't요. 이 don't도 중요합니다. 이 don't는 뭐 이 정도? 예, 이 부분을 받았다. take 이 부분을 받았다 보시면 되겠어요. 예, 그래서 don't고 여기 aren't 안 된다는 것 알아두시고. 예, 우리는 risk 다음에 명사가 나오면 어떠어떠한 그 위험이 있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멸종의 위험이 있습니다. 이런. 오케이. 자, 이게 좀 뭐 어려운데 쉽게 말하면은 너무 아이들한테 공부 공부 공부만 하지 말고 이제 책임감 있고 도덕적인 그런 사람으로 인류애를 구할 수 있게끔 그런 사람으로 준비시켜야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좀 어렵습니다. 자, 일단 어법부터 어법 첫 번째 여기였고요. 그 다음 여기 to부정사, 여기 face, help, 그 다음에 여기 변형될 수 있는 포인트. 네, 그리고 centered on, 그 다음에 don't까지. 이 정도 어법. 오케이. 어법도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어휘도 되게 중요했어요. 어휘는 요 occupy 차지하다 아, 이런 뜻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여기 arm 대신에 prepare 이런 뜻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unprecedented perils 이라는 그죠? 전례 없는 위기 이런 뜻. mature 성숙하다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bolster, 아까 bolster, reinforce, strengthen 같은 말이라는 거. abandon까지 단어도 되게 중요해요. 알겠죠? 어휘, 어법 다 중요하니까 꼼꼼하게 잘 공부하셔야 될 지문입니다. 알겠죠? 네, 여기까지 21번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